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을 전후해 강원도 내 도로와 철도가 많이 확충됐습니다. 하지만 아직도 교통이 불편한 곳이 강원도 곳곳에 많이 남아 있습니다. 강원도는 국도와 국가지원지방도 확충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. 김문영 기자의 보도입니다.
삼척과 동해를 잇는 칠 번 국도. 시멘트 회사와 동해항을 오가는 대형 공사 차량이 오갑니다. 이런 차가 하루 이천여 대에 달합니다. 시민 불편은 물론 환경과 안전 문제로 우회도로 개설은 오랜 숙원 사업입니다. 강원도는 이 구간을 비롯해 도로 마흔한 개 개설을 국토교통부에 건의했습니다. 사업비는 모두 합해 오조 오천억 원에 달합니다. 목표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가는 제육 차 국도 국지도 사업계획의 반영입니다. 반영되면 국도는 전액 국비로, 국가지원 지방도는 사업비의 칠십 퍼센트까지 정부 지원을 받습니다. 세부 구간별로는 원주 기업도시와 혁신도시 오 점 이 킬로미터 구간을 사 차로로 연결하는 국도 십구 호선, 춘천 안보리와 용산리 십이 점 육 킬로미터를 사 차로로 신설하는 국도 오 호선, 속초 대포항과 장사항을 연결하는 칠 점 오 킬로미터 구간의 칠 번 국도 신설 등입니다. 강원도는 지역의 숙원사업 해결을 위해 최소 열다섯 개 구간 사업비 일조 오천억 원 확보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주관부처인 국토부의 심의를 통과하면 기획재정부의 예비 타당성 조사를 거치게 됩니다.
도로 건설 계획을 국토연구원에서 용역을 추진을 하고 있고, 현재는 이제 건의 사업들에 대해서 뭐 교통량이나 뭐 사업비 같은 거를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. 목표는 올해 하반기부터 기재부 협의를 거쳐서.
기재부의 예타 결과는 내년 하반기에 나올 전망입니다.
지금까지는 도와 시군, 그다음에 국회 이렇게 협업이 잘 이루어지고 있다고 보고 있고요. 관건은 지금부터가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이런 협업을 좀 더 확대해 나갈.
제오 차 때는 강원도가 제출한 사업 쉰아홉 개 가운데 열한 개만 기재부의 심의를 통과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김은영입니다.